안녕하세요. 화랑 동아리에서 구월 주제인 청소년 신조어 사용 찬반 토론 발표를 맡은 김서연입니다. 화랑 동아리 일 조에서 찬반 토론을 진행한 결과 장단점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먼저 신조어란 새로 만들어진 말이나 종래에 있었던 사물이나 개념에 대해 독창적으로 또는 새롭게 표현하거나 의미를 부여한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대의 변화에 따라 새로운 것들을 표현하기 위해 만들어진 말이나 외래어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게 되면 표준어가 되기도 합니다. 때로는 새로운 물질이나 물건이 개발되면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신조어 사용 찬성 의견. 짧은 단어로 감정 표현이 가능하고 한국어로 표현하기 어려운 감정을 쉽게 전달할 수 있으며 시대를 자연스럽게 따라가기에 좋은 방법입니다. 모든 언어는 신조어가 있어서 발전하고 진화합니다. 신조어는 신시대 변화에 따른 자연스러운 언어 현상입니다. 신조어를 사용하면 편리하고 의사소통이 더 원활하고 표현이 풍부해질 수 있습니다. 국립국어원은 표준어는 아니지만 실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 단어들을 표준국어사전에 등록했습니다. 짜장면, 먹거리, 악플, 꽃미남, 손주, 다문화 등 한때는 신조어였던 단어들이 표준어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이로써 더욱 다양한 표현과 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뜻을 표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옛날부터 신조어를 사용하여 평상시에 더욱 편리하게 대화를 한 기록이 있습니다. 성냥, 장난, 조카, 사랑 등등 단어의 발음을 바꿔서 편리함을 향상시키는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국어뿐만 아니라 다른 언어들도 발전되었습니다. 이로써 지금 나오는 신조어들은 한국어의 꾸준한 발전의 일부분입니다. 신조어 사용 반대 의견. 세대 간의 의사소통이 단절될 수 있고 고유의 한글이 훼손될 수 있습니다. 의사소통 단절로 인해 서로를 이해할 수 없으니 세대 차이와 가치관의 차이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텔레비전, 유튜브, 영화, 게임 등에서 접할 수 있는 비속어, 줄임말, 신조어 등을 웃어른에게도 남발한다면 교육을 못 받은 조금 되바라진 사람으로 비춰질 수도 있습니다. 비도덕적이거나 성적인 신조어도 많이 생기면서 서로 간의 갈등과 다툼이 조장됩니다. 청소년들 사이에서도 신조어를 알지 못한다면 무리에서 소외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쉬운 말로 전달해야 할 공공언어까지 신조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모르는 단어들을 뉴스나 사람들이 흔히 보는 예능, 드라마 등등에서 해설 없이 쓰인다면 사람들에게 혼돈을 줄 수 있습니다.
아직 학생들은 가치관이 형성되어가는 중이어서 올바른 표현을 알고 신조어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변형된 신조어를 먼저 알게 되면 맞춤법을 틀리거나 신조어 안에 숨어있는 나쁜 뜻을 모르고 사용한다면 우리의 후손들은 변형된 한글을 배우게 됩니다. 청소년 신조어 사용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은 무엇인가요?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